고라니의 로블록스 일기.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고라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배드워즈인데요. 어, 제가 저번 영상을 기점으로 킹피스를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배드워즈를 해볼 건데요. 뭐 이것도 재미없으면 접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 게임도 제가 옛날에는 해봤었던 게임이라서 어, lucky block을 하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배드워즈 한다고 유튜브에서 찾아봤는데 여기 오면은 무슨 공짜 스킨을 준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일단 모르겠으니까 나중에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또 그냥 게임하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해볼 컨텐츠는 이제 하다가 뒤지면은 바로 영상이 끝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공짜 키트 써주시고, 그럼 내가 봅시다. 고라니 그는 신이야. 어, 인게임입니다. 오, 캐릭터가 지 혼자 바뀌었네요. 어, 느낌이 살짝 카멜레온 느낌인데 능력도 뭔지 알 것 같네요. 음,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일단 제가 알기로는 철 열여섯 개를 먹은 다음에 양 세트 두 개를 사고, 그리고 뭐 에메랄드든 다이아몬드든 얻으러 가면 되는 것 같거든요. 제 기억이 맞는지 확인하러 갑시다. 일단 양부터 사고, 어, 돈이 남으니까 칼까지 사겠습니다. 음, 이 게임 하는 거 봤는데 보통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들은 일 인칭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 인칭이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 옆방에 있는 에메랄드 먼저 먹으러 갈게요. 음, 다행히 별탈 없이 도착했습니다. 어, 근데 아쉽게도 에메랄드는 하나밖에 없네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봐요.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장비를 재정비하겠습니다. 뭐야, 아무도 침대를 안 정비해놨네? 내가 해놔야겠다. 이런 쓸모없는 놈들, 하는 것도 없으면서. 자, 일단 철이 생겼으니까 갑바부터 정비할게요. 갑옷이 있어야지 데미지가 덜 들어오더라고요. 뭐 당연한 거겠지만. 음, 이제 시간도 지났으니까 에메랄드를 가지러, 어! 저기 상대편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죽여볼게요. 이런 거 겁나 잘 죽이거든요. 야, 이 덤벼 이 새끼야. 와다다다. 어? 우리 팀이었군요. 고라니 그는 신이야. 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다이아몬드 가디언? 이 보이는군요. 죽여줍시다. 갓! 어느덧 게임 중반이 됐습니다. 일단 럭키 박스를 까주시고. 오! 뭐야? 오, 신기한 거 나왔다. 나 에메랄드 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뒤에도 있네. 어, 아, 풍선, 풍선 좋죠. 풍선 안 죽으면 꼭 필요하거든요. 망치다, 망치. 야, 다이아몬드 망치 아니야, 이거? 야, 씨, 오늘 운 되게 좋네. 야, 이 정도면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겠는데요. 야, 이쯤 되면 슬슬 센터를 노릴 때가 됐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팀 도와서 센터 한번 먹어봅시다. 이 다이아 망치만 있으면 질 일이 절대 없... 저건 에메랄드 망치 아니야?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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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I don't wanna die. 오씨, 죽을 뻔. 아, 조졌네. 옆에도 있어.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아, 아파, 아파. 아, 잠깐만. 아, 풍선. 아. 구독! 아, 구독! 구독해주세요! 구독.